네, 안녕하세요. 웹동네 운영자 딴동네입니다. 저희 웹동네에 7일 전에 크리스티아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올려주셨는데 제가 바쁜 관계로 <laughs> 요 질문을 이제 봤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답변을 달아야 되는데 일단 답변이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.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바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내용은 저희 자바스크립트 완전정복 스터디 1권의 1권 부록 2에 나오는 내용이거든요. 질문을 보면 문서에서 div 태그 글자색을 모두 빨간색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하는 그 예제인데요. 그 책에서는 A3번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, 이제 올려주신 회원님께서 A1 방법이 있고 A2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이 세 개 중에 어떤 차이가 있고 뭐가 가장 좋아요 라는 게 질문에 대한 핵심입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요 A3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. 왜냐하면 A3번이 해석이 돼야 A1, 2번도 해석이 되거든요. 자, 먼저 정확하게 그 스터디 순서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원래 jQuery를 하기 전에는 그 자바스크립트를 먼저 해야 돼요. 그러면 자바스크립트를 어디까지 해야 되냐? 함수는 기본으로 알아야 되고 그 부록 1에 나와 있는 초보자를 위한 함수와 클래스 편이 있어요. 최소 그 정도까지는 알아야 jQuery를 그 다음에 하는 게 맞거든요. 그래서 이 책에서도 부록 1이 있고 부록 2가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. 근데 그러면 차라리 jQuery 자바스크립트를 다룰 때 jQuery 다루지 말지 왜 집어넣었냐 이렇게 이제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, 이 자바스크립트 예제를 만드는데 jQuery를 가지고 만들지 않으면 너무 단순해져요. 재미도 없고 그리고 실무적인 예제들을 또 만들 수도 없어요. 그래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부록 2라는 내용을 넣었거든요. 아무튼 요점은 요 내용이 초반에는 초보자에게는 어려울 수 있다. 하지만 기본 정석대로 보자면 그 jQuery는 그 자바스크립트 함수와 클래스 중에 그 부록 2에 나와 있는 그 클래스 개념 정도는 알고 있는 상태에서 jQuery를 학습하는 게 가장 해피하다. 이렇게 일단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 달러라는 애가 있잖아요. 이 달러가 뭐냐 이거예요. 이 질문을 하면 대부분 저걸 jQuery예요 라고 하는데 물론 그 말도 맞지만 정확한 의미로 보면 그냥 함수 이름이 달러인 함수거든요. 그래서 가로 열었잖아요. 우리 부록 1에서 배웠죠?
그 동종교환기 있잖아요. 그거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실행이 안 된댔어요. 우리가 냉장고에 전원 꽂듯 함수를 만들고 함수를 실행하려면 함수 호출이라는 게 해줘야 된댔어요. 그 함수 호출이 바로 함수 이름 가로 열고 닫고였어요. 즉 이건 함수 호출이거든요. 함수는 리턴 값이 있다고 했어요. 동전교환기에 500원을 넣고 5개의 100원짜리가 나오잖아요. 그 값이 곧 리턴 값이거든요. 그 리턴 값을 우리는 버릴 거냐 아니면 변수에 담아서 사용할 거냐 그렇게 되거든요. 즉 얘는 달러라는 함수를 호출하고 그 결과값을 이 변수에 넣어서 사용하겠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달러는 jQuery 기능이 담긴 변수가 담긴다는 뜻으로 저렇게 달러를 넣습니다. 그리고 바가 붙었잖아요. 우리 그 책 일부에서 일부 1장에서 바로 나오잖아요. 변수 만들 때 사용하는 문법이라고. 즉 divs라는 변수를 만들어 놓고 리턴 값을 변수에 넣어서 우리는 보관합니다. 그러면 우리 변수는 왜 만드냐고 배웠잖아요. 왜 만들죠? 데이터를 보관하기 위해서. 그럼 왜 보관하냐 이거예요. 재사용하기 위해서. 즉 jQuery 기능을 재사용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지금 이 예제로는 조금 설명하기가 힘든데 예를 들어 여러분이 달러 이게 아니라 많이 사용하는 형태가 있어요. div css color 이렇게 하고 또 이걸 그대로 해서 뭐 예를 들어 뭐 폰트 사이즈 이런 식으로 많이 하거든요. 그 다음에 또 뭐 이렇게 해서 on 하고 뭐 이렇게 하잖아요. 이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근데 사실은 요건 좀 잘못된 코드거든요. 왜 잘못된 코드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. 이 함수라는 애는 내부에 수많은 기능이 담겨 있어요. 구문, 뭐 변수, for문, 뭐 if, 뭐 이런 것들 쭉 담겨 있는 애예요. 즉 div에 해당하는 애를 우리는 이제 찾아야 하기 때문에, 물론 이 찾는다는 개념이 원래는 맞진 않지만 요 초보일 때는 그런 형태로 사용하겠습니다. Div를 찾아라 요 뜻인데, 요 찾기 위해서는 즉 그 돈이 많이 들어요. 즉 간단하게 생각하면 여기 함수 이거 호출이거든요. 달러는 함수를 했잖아요. 함수로 호출할 때마다 100원씩 든다고 보세요. 그러면 이건 600원이 들었어요. 왜냐면 달러 CSS도 함수거든요. 100, 200원, 200원, 200원. 그래서 총 600원의 돈이 들었다는 거죠. 그러면 얘를 좀 절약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? 함수를 가능하면 적게 호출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? 이렇게 합니다.
이렇게 해서 100원, 그 다음에 여기 달러 요거 대신에 요걸 재사용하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또 밑에도 이렇게 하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도, 아니, 잘못했네요. 컬러 샵 이렇게. 그러면 저 위에는 600원이 들었는데 여기는 100원, 200원, 300원, 400원 밖에 안 들었어요. 그죠? 이런 식으로 그 변수를 이용하면 그 재사용하기 때문에 그 돈이 덜 든다고 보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요거는 그냥 그 이 div 있잖아요. 이 변수를 한 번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걸 이 위에 있는 예제하고 뭐가 다르다, 이건 좀 그래요. 그러니까 이 비교하기엔 좀 그렇다라는 거죠. 근데 이렇게 했다라는 건 이제 그 한 번만 사용했지만 그래도 아, 앞으로 이런 CSS나 기타 관련된 애들을 요 다음 코드에서 계속 할 것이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만들어 뒀나 보구나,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한 번만 사용하는 형태라면, 즉 이렇게 한 번 사용하고 끝나는 형태라면 A3번이 그 효율적인 코드라기보다 가장 효율적인 건 A1이 가장 효율적인 코드라고 볼 수 있어요. 왜? 한 번 사용하고 끝나니까. 즉 한 번만 사용하는데 변수까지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냥 지금 이 예제로 보면 A1번이 가장 효율적인 코드입니다. 됐죠? 그러면 A2번은 뭐냐? 사실 이거는 굳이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는데 한마디로 꼬아놓고 아, 이건 뭘까? 이렇게 고민하는 거 똑같아요. 절대 이렇게 안 하거든요. 네, 그냥 한마디로 변수를 만들었다는 건, 그러니까 지금 올리신 분께서, 그러니까 그 모든 건 여러분이, 그러니까 코드를 만들고 나서 그걸 한번 해석을 해 보셔야 돼요. 그러면 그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. 한마디로 이제 저는 이제 질문을 하죠. 이 태그 div라는 애를 변수를 만들었는데 왜 만드냐 이거예요. 근데 사용도 안 했어. 그러면 의도가 뭘까? 이제 이런 의문이 드는 거예요. 사용하지도 않는데 만들었어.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. 한마디로 좀 이상하다는 거죠. 네. 그럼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혹시나 이걸 태그 div에 jQuery 기능을 담아놓고 나중에 혹시 쓸 것 같아서 지금은 안 쓰지만 우선 만들어 뒀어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 맞습니다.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이러면 이제 이게 후루뚜루뚜 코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. 요거 지워줘도 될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이걸 사실은 아까 우리 요거 적용했던 거 있잖아요. 이거하고 또 똑같은 코드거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건 체인 구조거든요. 함수에서 리턴한 내용 jQuery 기능을 바로 이용해서 CSS하고 또 점에서 바로 이용하고 뭐 그런 구조 있잖아요. 그거 실무에서 많이 쓰시잖아요. 아마 지금 이렇게 썼다라는 건 아마 실무에서 jQuery를 자바스크립트는 안 배우셔도 jQuery는 좀 쓰신 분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. 이러면 또 실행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 CSS라는 함수를 이렇게 하나를 넣어서 호출하는 경우와 이 두 개를 넣어서 호출하는 경우와 리턴 값이 달라져요. 이런 것들은 나중에 이제 배우게 되니까 아무튼 요점은 여기에 A3번은 나중에 혹시 이 컬러나 기타 CSS 또는 이벤트 관련된 내용을 더 걸까봐 이 재사용하기 위해서 하는 형태고 A1번은 그냥 재사용 없이 그냥 요 글자색만 바꾸고 끝나는 거라면 요게 가장 적합하다. A2는 땡! <laughs> A2는 땡! 예. 그래서 A1번 아니면 A3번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네. 그리고 이 가장 실력을 빨리 늘리는 방법은 이렇게 궁금할 때마다 누가 옆에 있어서 바로바로 설명해 준 게 가장 좋거든요. 근데 그렇긴 힘들잖아요. 주위에 좀 아시는 분도 만약에 없다면. 그래서 제가 추천을 해드리자면 일단 1권하고 2권을 빠른 시간 내에 빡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이거를 막 몇 개월 보는 거 아니에요, 솔직히. 단시간 내에, 가능하면 단시간 내에 자바스크립트 jQuery 완전 정복 1번하고 2권 있죠? 그걸 빠른 시간 내에 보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.
그리고 나서 이제 모르는 부분을 이렇게 채워가는 형태로 하는 게 좋거든요. 네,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일단 이 답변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답변을 보시고 혹시 또 질문이 있으시다면 한 번 더 올려주세요. 그리고 보시다가 좀 더 모르는 내용이 있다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을 꼭 달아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답변들은 좀 더 빨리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파이팅 하시고요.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